안녕하세요. 주식조아입니다. 오늘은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주식 이야기가 아닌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아마 사회초년생분이나 대학생분들도 있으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런 사회초년생분이나 대학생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조언과 같은 어떤 조언이라기보다는 제 경험담이죠. 제 경험담과 제가 사회생활을 제가 10년 정도 하면서 느꼈던 그런 경험담이나 사례들, 그리고 이제 후회하는 것들, 그리고 아, 이렇게 했었으면 좋았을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한번 영상을 만들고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좀 해드릴 거라고, 해보려고 합니다. 이거를 주식 같은 경우는 제가 영상을 찍고 이제 블로그를 운영하고 하는 데는 제가 그래도 이제 여러분들보다는 조금 더 이 영상을 제 블로그나 유튜브를 방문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제 아마 대부분이 다 주식 초보 분들이시기 때문에 그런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제가 가진 지식을 공유하고 이제 조금 더 주식을 쉽게 실력을 늘리시는데 제가 도움을 드리고자 찍는 것이었다면, 이번 영상은 제가 솔직히 사회적으로 성공을 하거나 그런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이렇게 해야 된다, 이렇게 이게 무조건 옳은 방법이다 라는 방향 제시를 하거나 그런 것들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설마 이제 제가 이제 영상을 통해서 아, 이랬으면 더 좋았을 것 같다라고 어떤 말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게 이제 정답은 아니거든요. 주식은 제가 이제 어느 정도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정답에 가깝다고 저는 생각을 하지만 이런 사회 경험 이야기는 정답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제가 이런 영상을 찍는 이유는 저 같은 경우 참 그랬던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대학생활을 하고 사회생활을 하면서 이제 저도 이제 좀 선배나 제 진짜 직장 선배 말고죠. 이제 물론 이제 직장 선배가 그런 선배가 있었으면 <laughs> 좋았겠지만 좀 이제 진솔하게 미래를 터놓고 얘기하고 물어보고 이럴 수 있는 선배들이 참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이제 제 개인적인 꿈의 방향과 제 개인적인 꿈의 방향은 직장 생활을 계속하거나 이런 쪽 방향은 아니었기 때문에 조금 더 이제 자유로운 삶을 살고 싶은 이런 쪽 방향이었기 때문에 그런 조언을 좀 얻고 싶었는데 대부분은 이제 그렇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지금도 그렇지만, 지금도 물론 그렇지만 사회 초년생 시절에 아, 이제 내가 가지는 이제 꿈과 이런 거에 맞춰서 이제 그런 조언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선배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 뭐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뭐 저와 비슷한 생각을 갖고 있거나 저와 이제 꿈이 비슷하고 나아가고자 하는 방향이 비슷한 분들이 있다면 제 경험담을 가지고 뭐 본인의 진로를 생각하시거나 하는데 또 뭐 타산지석이 될 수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한번 영상을 찍어 보려고 합니다. 좀 편하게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저는 제가 지금 뭐 2000년대에 대학교에 입학을 했었고요. 2000년대 대학, 그러니까 2000년대는 2000년대 초반이죠. 뭐 제가 뭐 특정을 정확하게 말씀드리기는 좀 그런 것 같아서 2000년대 초반에 대학교에 입학을 했고, 이제 2010년대죠. 2010년대 초반에 입사를 한 세대입니다. 그리고 지금 2020년대, 지금 2020년이죠. 이제 회사 생활을 뭐 10에서 11년 정도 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저는 뭐 공부 같은 경우는 중학교, 고등학교 때는 줄곧 하는 편이었습니다. 뭐 이렇게 못하는 편은 아니었고 지방에서 학교를 다녔었지만 뭐 예를 들어서 뭐 중학교, 고등학교 초때까지만 해도 이제 의뢰 당연히 서울대를 간다고 주변 사람들도 그렇고 친구들이나 <laughs> 이제 학부모 뭐 분들도 이제 다 이제 그렇게 학교에서도 그렇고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이제 뭐 2000년대 초반 이제 그때 이제 대학을 입학하신 분들 알겠지만, 이제 그러면 이제 우리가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이제 디아블로, 스타크래프트 이런 게임이 아주 유행했었죠. 그래가지고 저도 이제 스타크래프트에 미쳐가지고 이제 게임을 하느냐고 <laughs> 이제 뭐 공부를 완전히 등한시 했었죠. 그래서 뭐 대학을 이제 아주 좋은 대학교는 가지 못했습니다. 뭐 그래도 뭐 제가 말씀드린 대로 공부를 아주 그래도 못하는 편은 아니었기 때문에 뭐 여러분들이 우리가 보통 많이 얘기를 하죠. 뭐 서울대, 연대, 고대 이런 데는 가지 못했고요. 뭐 그 다음으로 뭐 제가 뭐 이걸 뭐 그냥 분리우는 뭐 제가 학벌이나 이런 걸 조장하고자 이런 건 아니고요. 그냥 제가 이제 경험에서 제가 생각나는 것을 말씀드리면 보통 서성한이라고 많이 하죠. 서성한이라고 불리우는 이런 한 대의 대학교에 이제 공대에 입학을 했습니다. 뭐 대학교 다닐 때도 뭐 솔직히 지금 대학교를 다니시는 분들을 보면은 정말 이제 뭐 외부 활동도 그렇고 학점도부터 그렇고 영어도 그렇고 엄청 열심히들 하시더라고요. 근데 뭐 저희 때만 해도 <laughs> 솔직히 그렇게 사회가 암울하고 막 침울하고 그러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뭐 이런 공대에 들어가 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뭐 그냥 거의 뭐 놀았던 것 같습니다. 공부한 기억은 없고, 물론 이제 시험 기간 뭐 2, 3주 시에는 뭐 그런 족보 같은 걸 구해서 공부를 했었죠. 공부를 해서 제가 기억의 학점이, 졸업 학점이 3.5 정도였고요. 졸업 학점이 3.5 정도였고, 이제 다행히 제가 1년 정도 휴학을 해서 필리핀 어학연수를 갔다 왔었기 때문에 영어 같은 경우도 뭐 이때는 솔직히 그래도 지금은 뭐 되게 이제 흔한 점수겠지만 이때는 요 점수가 이제 흔하진 않았거든요. 저희 학교에서도 제가 토익을 이제 890 정도를 맞았었고, 이제 이때 토익 스피킹이 막 시작하는 단계였거든요. 토익 스피킹 7급. 요 정도 스펙으로 이제 취업을, 이제 대학을 졸업을 했었습니다. 이렇게 졸업을 하고, 이때는 솔직히 저는 이제 영어에 좀, 이때만 해도 저도 이제 영어 같은 거에 조금 이제 꿈이 있어가지고 뭐 헛짓거리 한 거죠. 뭐 통번역이나 이런 거나 뭐 번역이나 이런 거를 <laughs> 꿈을 꿔본다고 해서 이제 쓸데없이 이렇게 했었는데, 어학연수도 가고 막 이렇게 했었는데, 어쨌든 요 시대만 해도 2000년대 초반 이제 서성한 정도 대학을 나와도 졸업학점 한 3.5에 토익 한 600, 뭐 토익 스피킹 점수는 뭐 그렇게 막 필요하진 않았고요. 그래도 뭐 토익 스피킹도 한 6급 정도였죠. 이제 6급, 요 정도면 그냥 어디든 취업되는 점수였습니다. 요 정도 학점, 졸업 학점 3점 초반에 3.23, 뭐 토익 600, 토익 스피킹 6 정도, 요 정도면은 소성한 정도 대학에 요 정도면 뭐 삼성, LG, 현대, 뭐 LS, 하여간 10대, 20대 웬만한 대기업에는 물론 이제 뭐 무조건 취업된다 이런 건 아니고요. 그래도 이제 한 20군데, 열 몇 군데 정도 20군데 넣으면은 제 동기들만 봐도 다 이제 뭐 특별히 큰 걱정 없이 이렇게 취업이 되는 요런 시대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저도 이제 취업을 했고, 이제 2000년 제가 이제 처음에 이제 입사를 한 회사는 우리 보통 이제 우리나라 이때 지금도 그렇지만 S사가 있고 L사가 있죠. S사가 있고 L사가 있는데, 저는 이제 S사는 뭐 인적성 시험을 못 봐서 계속 떨어져서 못 갔고, 이제 L사에 갔습니다. 이제 L사에 갔다가 이제 뭐 좀 생활이 안 맞는 것 같아서, 회사랑 저랑 안 맞는 것 같아서 6개월만 이제 다니다가 이제 그만두고, 이제 회사를 이제 졸업을 해가지고 이제 그냥 회사를 나와서 이제 재취업을 준비한 거죠. 그래서 한 이제 취업을 준비해서 지금 현재 다니고 있는 뭐 일본 일단 뭐 대기업에 들어와서 지금까지 한 10년에서 11년 정도 회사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회사 생활을 하고 있는데, 제가 요때 회사를 딱 입사를 해서 제가 좀 느낀 게 뭐였냐면, 물론 이제 L사를 다닐 때도 좀 그런 것들을 많이 느껴서 어떻게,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다. 그래서 이제 한번 옮긴 게 지금 현재 대기업 회사인데요. 제가 이제 조금 느낀 게 뭐냐면, 물론 이제 사회 초년생분들도 이제 많이 느끼실 거고, 아마 대학생들은, 뭐 지금의 대학생들은 많이 깨어 있으셔가지고 아마 이미 다 아실 거예요. 근데 이때만 해도 저는 솔직히 그래도 이제 이런 대기업이나 L사나 뭐 S사, 또 지금 다니고 있는 대기업이나 이런 데 들어가면은 뭐 그래도 결혼하고 집을 사고 뭐 이렇게 살아가는데 큰 지장은 없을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이제 뭐 물론 이제 지금 그렇게 <laughs> 생각하시는 분들은 없겠죠. 지금 사회초년생이나. 근데 그때 당시에는 뭐 제가 조금 사회 경험이 없었는지, 왜냐면은 저 때만 해도 명문대 나와서 부모님들도 그렇고 명문대 나와서 좋은 대기업에 들어가면은 이제 그냥 편안하게 살 수 있다, 이런 상태였는데 이제 와보니까 전혀 그렇지 않더라고요. 전혀 그렇지 않고 뭐 지금도 더 그렇겠지만 이때 당시에 느끼는 게 도대체 집은 도대체 어떻게 사는 거냐, 이렇게 지금 이 월급 받아서 또 차는 어떻게 하고 결혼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 이런 이제 고민들이 많았습니다. 이런 고민들이 참 많았는데 이제 그래서 저도 이제 공부를 시작한 게 부동산과 이제 주식 요런 걸 가지고 이제 고민을 시작을 했었죠. 그래서 이제 고민을 시작을 했었는데요. 이제 그래서 이제 부동산과 주식 중에 이제 고민을 하다가 저는 이제 주식을 이제 선택을 해서 이제 뭐 이제 지금까지 주식 공부를 해오고 있는데요. 이제 영상이 조금 이제 길어지고 이렇게 하면 이제 지루하시고 하니까 제가 요것들은 이제 그 다음부터 이어질 이야기가 이제 부동산과 주식, 이제 뭐 지금도 돈을 벌 수 있는 수단이 제일 메이저 수단이 두 가지죠. 부동산과 주식. 그래서 요 부동산과 주식을 이제 저도 이제 두 가지를 다 이제 사회초년생 때는 이제 공부를 하고자 했었는데 왜 주식을 선택했는지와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사회생활을 시작하면서 어떤 경험들을 했고 어떤 것들을 느꼈는지에 대한 것들을 또 영상을 이어서 한번 다음 편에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